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망신살 운에 사업이 번창하고 신용이 좋아지고 재산이 증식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신규 사업이나 금전거래에서 실속이 있고 가옥이나 증권거래도 실속이 있고 사랑을 고백하거나 선거에 출마하거나 청탁을 하면 성사될 수 있습니다. 부수입이 신속하게 해결되거나 의외의 재물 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수 있고 육해가 삼합을 이루면 자금 회전이 잘 되어 땅 투기나 횡재운이 있고 부당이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처세가 품위 있고 후독하며 학식이 높고 자식덕을 볼 수 있습니다. 농담을 잘하고 화술이 좋고 문장력이 좋고 인기가 있고 영웅살로 노출하여 인기를 얻는 운입니다. 눈치가 빠르고 문장력과 언변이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며 용모가 준수하여 인기가 있고 노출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자수 성가하며 독자적으로 성취하는 운입니다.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학생은 성적이 향상됩니다. 국가기관과 거래에서 낙찰이나 특허나 관할을 받아 사업하고 관수품이나 군수품을 생산하고 처가에서 딸의 양육을 지원해주고 요식업이나 식당이나 주점이나 생필품 판매 및 납품을 하는 운입니다. 타인의 후원으로 출세하고 재산을 얻는 운입니다. 직원, 동료 직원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타인의 존경을 받고 지위가 향상되고 빠른 출세를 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정의감을 느끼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망신살 운에 비밀이 폭로되거나 수술수가 따를 수 있고 바람이 날 수 있고 노인은 사망할 수 있고 청년은 연애로 사망할 수 있고 형벌을 받거나 어른들에게 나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태, 차압, 양도, 소송, 채무, 독촉, 부도, 신용불량으로 성사가 되어도 실속이 없으니 신속하게 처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예 손상을 당하거나 은밀히 행동하나 횡령이나 도둑이나 사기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경거 망동으로 화를 초래하거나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여 시비나 송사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소홀로 피해보거나 배우자와 자식에게 피해를 줄 수 있고 장성살을 보면 망신을 당하거나 관직에서 쫓겨나거나 죽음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재물을 잃거나 망신을 당하거나 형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집과 아집으로 행동을 달리하여 다툼이 심하고 재물과 인간관계의 문제가 발생하며 바람난 것이 들통나고 두통, 눈, 입, 코, 귀, 방광, 항문, 피부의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마음이 좁고 거짓말을 잘하고 시비를 잘 걸고 주색이나 풍류를 즐기고 오만하거나 살상을 주도하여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낙상하여 봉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아들로 인하여 명예 손상을 겪거나 부모를 욕되게 하거나 처자식을 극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간섭이나 참견을 싫어하고 친구 문제나 친인척과 갈등으로 피해보거나 배우자를 상호 배척하는 운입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한 운입니다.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습니다. 딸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좌천을 당하거나 실직하고 시험에 불합격하고 부채가 늘어나고 부도나 재난으로 사업이 부진하고 과중한 세금으로 고생할 수 있고 소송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거나 고혈압이나 정신쇠약이나 공포증으로 고생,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독립심이 약하고 타인에게 의지하려고 하므로 사업은 실패수가 있고 가족사업이 적합하며 항상 초조하고 불안해하며 피해망상과 정신질환으로 극단적 사고를 치고 건강이 부실하며 일복이 많아 굳은 일은 도맡아 하고 칭찬보다 누명이나 배신으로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당하고 납치나 구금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공직시험의 경쟁이 심하고 승진이나 명예직에서 경쟁이 심한 운입니다. 술해가 천라이므로 매사불성이며 이혼하거나 별거수를 겪거나 육친과 단절을 하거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욕심을 버리고 경쟁을 피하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 소홀로 피해보니 대인관계나 금전관리를 철저히 하고 부탁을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집과 아집으로 타인과 불화를 하면 고독하고 매사 송사되지 않으니 신속히 처리하고 결말을 짓고 손을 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